호박? 호박이 피부에 그렇게 좋다네. 이 호박 크림이랑 얘가 같이 붙어 있는 건데 광고 찍기 전에 내가 먼저 꼭 써봐야 된다 그랬지. 안 써보고 거짓말할 순 없잖아.
주름부터 기미까지 한 번에 케어하는 올케어 고농축 호박 크림과 피부 속 더 깊이 3단계 뷰티 디바이스가 하나로 더블 효과. 동국 호박 더블 테라피.
이 호박 크림 진짜 깜놀. 주름에 탄력에 미백에 기미까지 이거 하나면 돼. 피부하면 동국이라더니 진짜 달라.
에스테틱 관리를 집에서 하루 5분 피부 고민을 한 번에 호박의 풍부한 영양에 베타카로틴, 아데노신 등 고영양 고농축 호박 크림. 여기에 유효 성분을 피부 더 깊이, 피부 활력을 깨우는 3단계 뷰티 디바이스까지 하나로 더블 효과. 더 깊은 all care. 속부터 차오르는 탄력, 수분, 광채. 매일 피부가 달라집니다. 동국 호박 더블 테라피.
먼저 호박 크림을 바르고 그 위에 디바이스로 마사지하면 돼. 크림이 쫙 스며들면서 빨간불은 쫀쫀하게 쭉쭉, 파란불로 영양을 골고루, 보라색으로 탱탱 마무리. 봐봐, 진짜 탱탱 올라붙지?
단 1회에도 놀라운 효과. 피부 tightening 19% 개선, 피부결 개선, 주름 개선, 기미 개선까지 인체 적용 시험으로 입증.
이랬는데 요랬다가 헉, 요래됐습니다.
주름, 탄력, 미백, 기미까지 한 번에. 동국 호박 더블 테라피.
이거 같이 돼 있으니까 크림 바를 때마다 그냥 수시로 잠깐 잠깐 쓰는데 와, 탱탱 올라붙는 게 이건 물건이야, 물건.
주름, 탄력, 미백 다 되는 크림. 고농축 호박 크림에 뷰티 디바이스까지 하나로, 하나로 더블 효과. 탤런트 이연수 감동 추천. 10년은 젊어 보이는 동국 피부과학의 결정체. 동국 호박 더블 테라피 론칭 기념. 동국 호박 크림에 뷰티 디바이스까지 한 세트를 단 69,900원. 두 세트 구매 시 2만원 추가 할인까지. 다시 없는 기회. 행사 끝나기 전 빨리 주문하세요.
피부 나이 늦출 수 있어요. 당장 해보세요. 저처럼.
나이 들수록 늘어나는 피부 고민. 지금 필요한 건?
탄력, 주름, 미백 다 케어하는 크림도 필요하고 핫한 뷰티 디바이스도 갖고 싶잖아? 내가 이것저것 다 써보니까 이거! 피부하면 역시 동국 맞더라니까.
주름부터 기미까지 한 번에 케어하는 올케어 고농축 호박 크림과 피부 속 더 깊이 3단계 뷰티 디바이스가 하나로, 하나로 더블 효과. 동국 호박 더블 테라피.
호박 추출물이 피부에 그렇게 좋대.
호박의 풍부한 영양에 베타카로틴, 아데노신 등 고영양 고농축 호박 크림. 여기에 피부 활력을 깨우는 3단계 뷰티 디바이스가 하나로. 자글자글 눈가, 처진 팔자 부위, 늘어진 턱선, 칙칙한 눈밑, 유효 성분을 피부 더 깊이. 3단계 저속노화 웰에이징 솔루션. 피부를 생기있게 촉촉 탱탱하게.
봐봐. 진짜 탱탱 올라붙지?
단 1회에도 놀라운 효과. 피부 tightening 19% 개선, 피부결 개선, 주름 개선, 기미 개선까지 인체 적용 시험으로 입증.
이랬는데 요랬다가 헉, 요래됐습니다.
주름, 탄력, 미백, 기미까지 한 번에 10년은 젊어 보이는 동국 피부과학의 결정체.
그래서 몇십만 원 하냐고? 아니, 연예인이라고 돈 막 쓰지 않아. 기능 확실할 것, 가격 합리적일 것.
주름, 탄력, 미백 다 되는 크림. 고농축 호박 크림에 뷰티 디바이스까지 하나로, 하나로 더블 효과. 탤런트 이연수 감동 추천. 동국 호박 더블 테라피 론칭 기념. 동국 호박 크림에 뷰티 디바이스까지 한 세트를 단 69,900원. 두 세트 구매 시 2만원 추가 할인까지. 다시 없는 기회. 행사 끝나기 전 빨리 주문하세요.
나이 들어도 탱탱한 피부 원하시죠? 호박 테라피, 저 이연수랑 함께해요.